디모데전서 6장 11절부터 14절에 보면은 그러나 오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하나님의 성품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6장에서 목회자인 디모데를 향해 이렇게 부릅니다. 오 하나님의 사람아. 이 얼마나 영광스럽고도 무거운 이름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가 피해야 할 것, 추구해야 할 것, 싸워야 할 것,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피해야 할 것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것들을 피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피하라 라는 말은 헬라어로 퓨고라는 말인데, 마치 사냥꾼을 피해 달아나는 사슴처럼, 적의 창을 피해 도망치는 병사처럼 계속해서 끊임없이 피하고 멀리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을 피해야 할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행을 피하라. 우상숭배를 피하라. 헛된 말장난과 거짓되게 과학이라 불리는 것의 반론도를 피하라. 그리고 디모데전서 6장 9절부터 10절에서는 돈에 대한 사랑을 피하라고 강하게 경고합니다. 돈 사랑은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그것은 사람을 시험과 올무에 빠뜨리고 결국 믿음에서 떠나 방황하게 만듭니다. 바울은 사역자가 두 가지 유혹을 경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 돈을 벌려는 유혹, 둘째는 다른 사업으로 돈을 벌기 위해 사역을 소홀히 하는 유혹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돈과 사역을 바꾸지 않습니다. 사역의 값을 매기지 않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만족하며 물질이 아니라 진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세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존 맥아더가 말한 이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그가 피해야 할 것에 의해 특징 지어진다. 이 세상의 달콤한 유혹과 물질의 함정에서 멀리 도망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